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땀 배출을 목적으로 입는 땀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땀복을 입으면 정말 살이 빠질까요? 운동 효과는 더 커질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땀복의 장점과 효과적인 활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땀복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완벽히 익힐 수 있습니다. 땀복은 운동 중 체온을 빠르게 올려 땀 배출을 촉진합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 운동 효과를 더 실감할 수 있고 일시적으로 체중이 줄어드는 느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옷이 흠뻑 젖으면 개운함과 만족감이 올라 꾸준히 운동하려는 의지도 높아집니다. 요즘 땀복 소재는 기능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네오프렌은 열을 가두어 체온을 빠르게 올리고 근육을 살짝 압박해 운동 효율을 높여줍니다. 폴리우레탄 코팅 원단은 방수와 밀착감이 뛰어나 땀 배출을 더 효율적으로 도와줍니다. 가볍고 신축성이 좋은 폴리에스터 스판덱스 혼방 소재는 여유로운 핏 스타일에 적합해 자유로운 움직임을 줍니다. 경량 통기성 소재는 열 조절과 착용감이 뛰어나 장시간 운동할 때 편안함을 유지해 줍니다. 운동할 때는 탈수를 예방하기 위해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땀복을 잘 활용하면 운동 집중력과 체감 효과를 동시에 높일 수 있습니다. 땀복을 착용하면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몸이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 결과 칼로리 소모가 자연스럽게 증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땀복을 입고 운동하면 평소보다 십에서 십오 퍼센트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습니다. 같은 시간 운동이라도 칼로리 소모가 늘어나면 장기적으로 체지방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땀을 많이 흘리면 운동한 느낌이 커져 심리적 만족감과 의지도 올라갑니다. 운동 강도, 시간, 땀복 소재에 따라 차이가 있으므로 본인의 운동 스타일과 목적에 맞게 땀복을 활용하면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땀복은 몸을 따뜻하게 유지해 근육과 관절을 보호합니다. 특히 겨울철 야외 운동에서 효과가 큽니다. 근육이 따뜻하면 경직이 줄고 부상 위험도 낮아집니다. 운동 후 회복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땀복을 입으면 운동 집중력이 높아지고 추운 날에도 몸이 안정되면서 끝까지 운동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겨울 공원에서 조깅할 때 땀복을 착용하면 근육이 덜 뻣뻣하고 피로가 느껴지기 전에 운동을 마칠 수 있습니다. 땀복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근육 보호와 운동 집중력을 높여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땀복은 운동 효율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스타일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몸에 딱 달라붙는 밀착형이고 다른 하나는 여유로운 핏 스타일입니다. 밀착형 땀복은 근육을 살짝 압박해 피로를 줄이고 동작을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고강도 운동이나 근육 안정성이 중요한 운동에 특히 적합합니다. 여유로운 핏 스타일은 움직임이 자유롭고 통기성이 좋아 건강 달리기나 장시간 유산소 운동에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헬스장에서 밀착형 땀복을 입고 스쿼트를 하면 근육이 단단히 잡히는 느낌 덕분에 자세가 안정되고 반복 운동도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여유로운 핏 스타일은 러닝머신에서 편안하게 달리면서 땀이 빠르게 배출돼 장시간 운동할 때 집중력이 유지됩니다. 밀착형은 근육 지지와 안정감을, 여유로운 핏은 편안함과 유연성을 강조합니다. 본인의 운동 스타일과 목적에 맞게 선택하면 운동 효율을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땀복을 입으면 운동할 때 땀을 많이 흘리게 됩니다. 그만큼 운동한 느낌이 강하게 들어 성취감이 높아집니다. 이 성취감이 꾸준히 운동을 이어가는 동기부여가 됩니다. 또 땀복은 몸매를 더 날씬하게 보여주는 효과가 있어 거울을 볼 때마다 운동 의지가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예쁜 디자인의 땀복을 입고 운동하면 운동 초보라도 프로 운동선수처럼 보이는 기분을 느끼며 자연스럽게 운동 강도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친구나 주변 사람들의 칭찬도 추가적인 동기부여가 됩니다. 땀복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운동을 꾸준히 하게 만드는 심리적 도구 역할까지 합니다. 땀복 자체가 지방을 직접 태우는 것은 아니지만 운동 강도를 높이고 땀 배출을 촉진해 체지방 감소에 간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운동하면서 땀복을 활용하면 칼로리 소모가 늘어나고 운동 집중력이 올라 결과적으로 체지방 감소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 사 회 운동을 목표로 땀복을 착용하면 운동 집중력이 높아지고 땀을 많이 흘리게 되어 같은 운동 시간에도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물론 체지방 감소에는 식단 관리와 꾸준한 운동이 필수입니다. 땀복은 이러한 과정을 도와주는 조력자 역할을 합니다. 땀복을 잘 활용하면 운동 효율, 체감 효과, 심리적 만족감 등 다양한 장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땀복은 수분 손실을 많이 유도하기 때문에 탈수 위험이 있습니다. 운동 중에는 물을 자주 마시고 너무 오래 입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땀복만 믿고 무리한 운동을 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건강이 우선이므로 개인 체력과 운동 목적에 맞게 활용하세요. 땀복을 통해 운동을 조금 더 즐겁게, 조금 더 효과적으로 만들어 보세요.